안녕하세요, 진배입니다. 저는 오늘 화원에 가서 꽃을 좀 사왔습니다. 꽃을 왜 사왔냐? 키우던 애들이 모두 죽었기 때문입니다. 며칠 한 봄비가 계속해서 많이 내렸잖아요. 근데 봄비 내리기 전에 조금 가뭄이 좀 심했던 날들이 있었는데 제가 좀 많이 바빠가지고 물 좀 못 주고 그랬더니 좀 많이 죽었어요. 그래서 죽은 애들이 뭐가 있나 좀 보여드릴게요. 네. 보시면 좀 아무것도 없는 땅이 있는 것 같지만 자세히 보시면 지금 다 말라서 이렇게 죽어버린 애들이 있습니다. 뻔히 죽었을 거예요. 뿌리를 뽑아보면 제대로 자리도 못 잡고 죽었죠. 뿌리를 제대로 뻗지도 못했어요. 아이고, 어떻게 뿌리가 다 말라있네요. 얘들. 죽은 애들이 얘도 죽었고 얘도 죽었고 이렇게 세 마리가 다 죽었습니다. 월동도 잘 되고 뭐 아무데나 심어도 다 잘 큰다고 했는데 죽었어요. 뭐 얘만 죽은 게 아니라 보시면 여기 있죠. 얘도 죽었습니다. 이렇게 죽었습니다. 보시면 뿌리를 제대로 뻗어보지도 못하고 죽었습니다. 가망이 없어요, 이런 애들은. 그래서 이제 얼른 버려줘야 될 것 같고 이제 새로운 애들을 심어줘야겠죠. 그래서 이 죽은 애들이 원래 뭐였냐? 뭘 사온 거냐? 이렇게 이게 말발도리라고 요런 애거든요. 얘를 사온 거예요. 얘 엄청 월동도 잘 되고 엄청 잘 되길래 사온 건데, 예, 며칠 물을 말렸더니 금방 죽더라고요. 예쁘죠? 엄청 예뻐요. 사실 기대를 안 했는데 월동도 너무 잘하고 너무 잘 커져가지고 이제 얘를 아예 그냥 화단에다가 다 덮어버리자 하는 마음으로 잔뜩 사왔는데, 네, 한 마리도 살지 못하고 다 죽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새로운 아이를 심을 거예요. 어떤 애를 사왔느냐? 일단 잔디밭 위에다가 갖다 놓고 보여드릴게요.
오늘 사온 애들은 춘절국이라는 아이입니다. 월동이 잘 된다고 해서 춘절국이래요. 그래서 또 화원에서는 늘 그렇듯이 노지월동이 굉장히 잘 된다면서 번식도 잘하고 내년 봄에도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다고 저에게 또 팔랑팔랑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는 또 팔랑팔랑 또 사왔죠. 제가 또 이 분야에 아주 훌륭한 호구이지 않습니까? 예뻐요. 굉장히 예쁘죠? 내년까지 이게 갈련지 잘 모르겠지만 아, 예쁘네요. 총 10포트 사왔어요. 많이도 샀죠. 아, 너무 예쁘다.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밥도 되게 많아요. 밥이라는 것은 이제 이쪽 용어로 꽃봉오리라는 얘기인데, 봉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꽃을 오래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일부러 이렇게 밥이 많은 것들로 사왔습니다. 예뻐요. 봄에도 예쁘고 이게 또 가을까지 또 이렇게 꽃이 핀다고 하니까 모르죠 뭐. 여름에 다 죽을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믿어보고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이제 띠링띠링 소리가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겁니다. 풍등. 한 몇 년 전에 일본 갔다가 사온 건데 바람이 불면 여기서 이제 등소리가 나요. 일단 여기 이렇게 두 포트 심었습니다. 아, 예쁘네요. 마음에 들어요. 생각보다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한 포트가 더 심어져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5포트 한꺼번에 모아서 심었습니다. 어떤가요? 이렇게 한 5포트 정도 모아놓으니까 그래도 조금 꽃이 예뻐 보이지 않나요? 좀 군락, 좀 볼륨감 있어 보이고 모든 꽃은 확실히 모아서 심어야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아끼는 화분인데 그래서 자리를 잘 잡았으면 좋겠네요. 여기에다가도 하나 심었습니다. 못난이 플라스틱 화분이기는 한데 제가 이제 화분에 돈을 쓰지 않으려고 그냥 이걸 다 재활용하고 있습니다. 예뻐요. 아, 예쁘다. 마음에 든다.
확실히 조금 더 풍성해진 것 같습니다. 오늘 심은 아이는 춘절국이라고 워낙에 튼튼하고 번식도 잘하고 예쁘다고 해서 그냥 오늘에 심어봤고요. 그냥 모르죠 뭐. 또 죽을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중간중간에 저희 집 정원에 춘절국이 어떻게 자리를 잡아가며 잘 지내고 있는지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